안녕하세요. 지금 이 후드를 설치하는 걸 보고 계신데요. 자, 여기 지금 이제 후드의 요 위에 있는 관이 하나 있고요. 어, 여기 보시면 이쪽에도 관이 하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하고 저 안쪽에 이제 시로코 팬을 설치를 합니다. 요거를 여기에 이제 구멍을 뚫어가지고 요 관에다가 딱 맞춰가지고 짰으니까 설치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요 벽에다가도 이제 구멍을 뚫어가지고 고정을 하는 거죠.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. 그래서 여러분 또 하나 포인트가, 후드를 짤 때 요걸 하나 만들어 달라 그래야 돼요. 요게 뭐냐면 쓰다 보면 기름이 끼겠죠, 물기나. 그래서 요쪽으로 빠지게끔 해놓은 거죠. 그래서 여기저기 안 떨어지게끔 그런 작업이 필요합니다. 자, 이거는 이제 삼공일 스텐으로 되어 있는 후드입니다. 함석이랑 후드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되는데요. 비싼 편인데 녹이 안 씁니다. 자, 저희 자, 낭만쌀국수 오픈하고 있습니다. 자, 프랜차이즈 문의는 주방백서에 연락을 주십시오.